네, 안녕하세요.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한번 볼 건데요. 제가 오늘 두산 관련 영상들 쭉 보다가요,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알아야 될 그런 정작 가장 중요한 부분, 이 중요한 부분을 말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 늦었는데 이렇게 급하게 영상으로 담고 있으니까요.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은 중요한 이야기니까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차트로만 보면 횡보 구간 같이 보이긴 해요. 근데 여기 보시면요, 위아래, 위아래 사실상 엄청나게 변동성을 보여주면서 사실 이 고가권에서요, 개인들에게 물량을 떠넘기고 있다는 걸 명확히 알려드릴 거고요. 최고 칠만 사천백 원이었던 이날 만들어졌던 단기 고가를 뚫을 수가 있을지 이게 궁금하실 텐데요. 방금 말씀드렸죠. 이런 횡보 패턴에서도요, 고점과 저점이죠. 이 고점과 저점만 파악 잘한다면 우리 상단 계신 분들 평단가 낮출 수 있고요. 하단 계신 분들도요, 더 큰 수익 바라볼 수 있으니까 제 영상 끝까지 보시면요, 무조건 수익 극대화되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라 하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혹시 영상 끝에는 좋은 선물도 준비했어요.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조방원 이티에프 라인업 완성, 미래운용 타이거 코리아 원자력 이티에프 신규 상장, 이런 뉴스가 났어요. 뭐 조방원이 조선 방산 원자력이죠. 한국 증시 삼 대장입니다. 오늘요, 미래에셋 운용이 새롭게 상장한 이 타이거 코리아 원자력 이티에프가요, 이 이티에프의 절반을 차지하는 두 기업이 두산 에너빌리티와 현대건설이에요. 원래는요, 경쟁사 이티에프에서요, 이십 퍼센트밖에 비중이 안 됐어요. 근데 이번에는요, 무려 오십 퍼센트를 두에빌과 현건에 집중 투자한 거죠. 두에빌은요, 차세대 소형 모듈형 원자로죠. 에스엠알 분야에서, 이 분야에서도 글로벌 파운드리 역할을 하고 있어요. 뉴스케일, 엑스에너지, 해외 유망 기업에도 직접 지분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죠. 단순한 기자재 공급업체가 아니에요. 두에빌이 글로벌 원전 대장노릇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또 거시적으로 보면요, 요즘 에이아이 난리죠. 미국은요, 에이아이 확산으로 폭발적인 전력 수요 증가에 봉착돼 있어요. 지난해 팔 테라와트 아워였던 에이아이 전력 수요는요, 이천삼십 년이 되면요, 무려 육백오십이 테라와트 아워까지 급증한다고 해요. 이건요, 우리나라 전체 연간 전력 사용량과 맞먹는 수준이란 거예요. 이 엄청난 수요를 감당할 에너지원은 결국 원자력뿐이라는 거죠. 그리고요, 미국은 중국과 러시아 대신 한국의 두산 에너빌리티와 같은 파트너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원전 수익 미기업 주머니로 두산에너빌리티 오 퍼센트대 급락. 이게 왜 호재 뉴스인지 의아해 하실 수도 있어요. 왜 급락했다는데 호재인가. 근데 여러분, 두에빌이요. 미국 웨스팅하우스죠. 웨스팅하우스에 관련된 기술 로열티 지급 소식으로 오 퍼센트 이상 하락을 한 거예요. 근데 이게 겉보기에는 악재처럼 보이기도 해요. 근데 이거는요, 오히려 장기적 호재라는 거죠. 이번 계약은 단기적인 비용 부담을 발생시키기는 해요. 근데 한국형 원전과 에스엠알, 에스엠알 기술이 글로벌 스탠다드로 인정받고 있다는 의미기도 한다는 거죠. 그러면 도대체 웨스팅하우스가 뭐냐? 얘네가요, 미국 본사예요. 미국에 본사를 둔 글로벌 원자력 전문 기업이에요. 주로 하는 일이 상용 원자력 발전소를 설계하고 건설합니다. 한국의 에이피알 천사백 같은 원자로 기술에도 원천 기술권 일부가 웨스팅하우스에 있을 정도로 세계 원전 기술 표준에 큰 영향력을 가진 회사라는 거죠. 이미 운영 중인 원전의 안전관리, 핵연료 공급, 유지보수 서비스를 제공하고요. 미국 내뿐 아니라 유럽, 아시아, 원전 건설 및 기술 공급 계약을 체결하며 글로벌 시장에서 활동하는 거고요. 그러니까요, 한마디로 원전 대통령이에요. 역사와 기술력을 보면요, 웨스팅하우스요, 천팔백팔십육 년 설립돼 있어요. 백 년 이상의 원전 설계, 건설 경험, 세계 원전 표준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요. 두에빌은요, 천구백육십 년대 전신이 설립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둘이서 무슨 경쟁사 간의 소송에서 뭐 파이 뺏어먹고 그런 게 아니고 웨스팅하우스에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두에빌 자체가 엄청난 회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성장성이 있다고 보시면 된다고요. 근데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아니, 두에빌 장기적으로 상승하는 거 누가 모르냐? 모르는 사람 있냐고요. 다만 단기적으로 우리가 수익을 봐야 되잖아요. 여러분이 무슨 워렌 버핏도 아니고 이 년 투자하셔서 십 퍼센트 수익? 이거 재미없잖아요. 자, 증권사별 매매 동향 보시면요, 뭐 골드만삭스, 제이피 모건 등등 외국계 매도세가 굉장히 이어지고 있고요. 골드만삭스를 보더라도요, 매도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약간의 매수세가 들어올 때마다 외인이 들어오나 보다 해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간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어디서 들으신 찌라시든 에스엔에스든 뭐 들으셔서 그럴 수는 있지만 아직은 때가 아니라는 거죠. 모건, 모건 스탠리를 보셔도요, 아직은 매도세에서 매수세로 돌아오지 않았다는 거. 그래서 우리, 우리는 아직 매수해야 될 타이밍은 아니다. 지금 이들과 비슷하게 약간의 매도를 통해서 수익금을 챙겨 놓으셨다가 다음번에, 다음번 타이밍에 조금 더 내려갔을 때 매수할 수 있는 그 타이밍을 봐야지만 이런 상승을 노릴 수 있다는 거죠. 자, 이전 거래량을 보셔도요, 오천만 주 이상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 상승을 부르는 것처럼은 보이지만 그 다음 박스권이 쭉 이어지면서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고 그 다음 상승이 온다는 거죠. 자, 지금도요, 오천만 주 이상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 상승을 부르는 것처럼 보였으나 지금도 박스권을 진행, 진행하고 있는 건 보세요. 이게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정도 됐잖아요. 이 기간이 조금 더 길어질 수 있다는 거죠. 다시 한번 털어낸 후에 그 다음에 주가 상승이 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타이밍을 확인하기 위해 제가 매일매일 지켜보고 있다는 거죠. 우리는 저점 매수해서 고점에 팔아야 하기 때문에 이런 정보들을 당연한 거고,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요, 두산 에너빌리티니까 두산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요, 이분들만 따로 무료로 받아볼 수 있게 단체 문자 발송 드릴 거고요. 제 말만 듣지 마시고요. 어차피 혼자 하시는 거 제 말이 틀리는지 맞는지 비교만 한번 해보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앞으로도 이런 뉴스 호재들 덕분에 상승한다고 믿고 있나요? 아니, 그걸 본다 해도 한 발 늦었다는 겁니다. 주주님들, 세력들은요, 상승 모멘텀을 이용해서 급등 전까지 작전을 통해 주주님들의 멘탈과 보유 물량을 턴다고요. 세력들의 의도대로 던지고 떨구고 당근 주고 하다가 수급이 붙을 때쯤에 비로소 액션이 나온다는 거죠. 그럼 결론은 간단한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등락 폭이 아니라 세력을 따라가는 것도 아니라 어떻게 하면 세력과 함께 하느냐입니다. 제가 아까 보여드렸잖아요. 대시세가 나올 때 외인 기관들도 분할로 차익 실현하는 거. 시세가 나오기 직전 최저점을 잡아 매수하고 외인들도 분할로 차익 실현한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요, 대체 어디까지 올라갔을 때 팔고 어디까지 내려갔을 때 사느냐, 어디가 고점이냐, 어디가 저점인지를 알아야 매매를 하지 않겠냐. 근데 제가 이거를요, 정말 귀신같이 잘 찾거든요. 매일매일 뭐 수급, 거래량, 공매도, 뭐 증권사 목표가까지요.
이런 것들 하루하루 종일 보고 있는 제가 이런 수익성을 극대화하는 거 거의 최적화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주식은요, 급락이 있고 변동성은 매우 많습니다. 다만 세력들은요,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는 전문성은요, 주가가 어디까지 오른다기보다는요, 세력이 이 구간을 생각하고 있다, 세력과 함께해야지 돈을 벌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세력과 함께 이 타점을 따라가야 한다는 방향성을 정해주는 전문가라는 거예요. 솔직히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투자자 대부분이 돈을 잃는 이유가 뭘까요? 그 핵심은요, 정보의 비대칭성입니다. 아니, 주식 사면서요, 뉴스 기사, 뉴스 기사 하나 안 보고 사는 투자자들이 얼마나 많을까요? 그렇지 않다고요. 다들 나름의 정보를 가지고 산다고요. 그래도 안 되는 이유가요, 바로 이 정보의 비대칭성입니다. 실제 주식시장에서 매일 수천 개의 뉴스가 쏟아집니다. 그렇지만 그 중에서요, 실제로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 건 정말 극히 일부라는 거예요. 문제는 개인 투자자는요, 그 핵심 뉴스를 걸러낼 시간이 없다는 겁니다. 그 결과 늦게 반응하고 잘못 반응하면 계좌는 다시 흔들립니다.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요, 두 가지 패턴에 빠져요. 첫째, 확실한 근거 없이 뉴스 기사 한 줄, 외국인 매도 매수 그 분위기에 휩쓸려서 매수합니다. 두 번째, 손실이 커질수록 언젠가는 오르겠지 하면서 나는 장기 투자자야 라고 자위합니다. 자본시장은요, 철저히 정보로 움직입니다. 기업 실적, 공급망, 환율, 금리, 뭐 산업 내 경쟁 구도도 될 수 있겠고요. 이 숨은 요소들과 세력이 이동하는 차트, 움직임, 이것도 실시간으로 봐야 수익까지 가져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위에 제가 전화번호 남겨드렸으니까요. 매수 매도, 실시간, 타점 뿐만이 아니라 주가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요소, 그리고 신호를요, 개인 투자자도 활용할 수 있게 정리한 거 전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주주님들이니까요, 문자로요, 두산이라고만 남겨주세요. 종종 제가 문자가 너무 많이 와서 가끔 안 들어올 경우 있어요. 두 번 정도 보내주시면요, 제가 일일이 확인해서 다이렉트로 세력을 따라가는 매매 매수 타점 바로 보내드릴게요. 답장은 하실 필요 없고요. 고맙다 생각하시면 감사합니다 정도만 남겨주시면 저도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제 구독자이거나 팬분들이겠죠. 아까 말씀드린 선물 하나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녹화 영상인데요. 주식 차트책을 요약해서 피디에프 파일로 만든 거예요. 어, 이런 식으로 드리고 있다라고 편하게 시청 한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세력과 함께하는 차트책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여러분, 요즘 주식 공부 어떻게 하시나요? 영상은 계속 보고 있는데 정작 내 계좌에 적용하려면 감이 잘 안 오죠. 책을 보려고 하면 너무 많아서 뭘 봐야 할지 모르겠고 시간은 항상 부족합니다. 그렇다고 아무 책이나 사자니 가격도 부담되고 막상 읽어도 남는 게 없죠. 저도 똑같이 그런 고민을 했습니다. 분명 공부는 필요한데 방향성을 못 잡아놓으니까 늘 제자리더라고요. 주식으로 수익을 내려면 결국 차트 공부가 필수입니다. 시장 흐름 읽는 법, 기업의 가치평가, 뭐 이걸 안다고 해서 쉽게 주식으로 수익을 낼 수가 없다는 걸 저는 알았어요. 초보자가 이 많은 책 중에서 뭐가 좋은지, 뭐부터 봐야 하는지 정말 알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시간은 한정돼 있고 그러다 보면 결국 포기를 하게 됩니다. 저도 주식 시작할 때 책을 정말 많이 샀어요. 읽기 시작했는데 며칠 후 머릿속에 남는 건 거의 없었어요. 차라리 처음부터 다시 읽어야 할까 고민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방법을 바꿨습니다. 책을 무작정 읽는 게 아니라 핵심만 뽑아내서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그것도 차트 위주로요. 몇 년 동안 이렇게 하다 보니 어느새 정리한 책이 오십 권이 넘어가더라고요. 캔들 차트부터 기술적 분석, 투자 심리, 뭐 이런 책 한 권당 거의 뭐 일, 이 페이지 핵심 정리해서 피디에프 파일로 만들었습니다. 바로 지금 보시는 이런 책들이에요. 대부분이 차트 기술적 분석책입니다. 이런 책들을 전부 일-, 정리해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 드린 겁니다. 실전에서는 기본적인 차트 분석 없이요, 제가 드리는 매수, 매도 타점 따라가기 쉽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움 되시라고 하루 오 분 정도, 오 분 정도만이라도 투자하셔서 간단하게 읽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본인이 약한 부분만 골라서 집중적으로 복습하셔도 되고요. 공부용이자 투자 매뉴얼처럼 바로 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 피디에프를 받으면요, 얻는 이점은 뭐 명확합니다. 비용 절약, 시간 절약, 실력 상승. 즉, 돈 아끼고 시간 아끼고 투자 실력까지 키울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이 자료 어떻게 받을까요? 간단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문자로요. 차트 자료니까 자료라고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직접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아마 이건 놓치면 조금 손해일 거예요. 시간도 아끼고 돈도 아끼고 실력까지 키우는 뭐 빠른 길인 거니까요. 지금 바로 문자로요, 재료라고 보내주시면요, 제가 정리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